안녕하세요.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후지마루 리츠카 카니발 버전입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 엔, 제품 사이즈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브이에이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에서 인류 최후 칼데아의 마스터 후지마루 리츠카를 입체화했습니다. 특이점에서의 격투를 잠시 잊고 흥겨운 잔치에 흥겨워하는 모습을 즐겨달라고 소개되어 있네요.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에 맞춰 발랄한 모습으로 제품화가 된 리츠카입니다. 손에 당근을 들고 오프닝의 댄스를 연상시키는 포징이 포인트네요. 이 게임 속의 모습과는 인상이 다르긴 하지만 오브이에이 속 모습은 확실히 잘 반영한 모습입니다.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마슈 키리에라이트 카니발 버전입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 엔, 제품 사이즈는 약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브이에이 페이트 그랜드 카니발에서 데미 서번트로 의지할 수 있는 후배 마슈 키리에라이트를 입체화했습니다. 특이점에서의 격투를 잠시 잊고 흥겨운 잔치에 흥겨워하는 모습을 즐겨달라고 소개되어 있네요. 리츠카와 페어를 맞춰 상품화가 된 마슈입니다. 이 게임 속 모습과는 다른 오브이에이의 화풍에 맞춰진 마슈의 외형을 볼 수가 있고요. 발랄하고 귀여운 인상이 또 다른 인상을 주는 상품입니다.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이누마키 토게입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 엔, 제품 사이즈는 약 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티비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서 이누마키 토게가 늠름하게 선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. 이 넨도로이드에 이어 팝업 퍼레이드로 나온 이누마키입니다. 이 특징인 복장을 기반으로 서있는 모습이 나름 멋들어지게 구현되어 있네요. 이 심플한 조형으로 시리즈로 모으기에 무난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판다입니다. 가격은 삼천구백 엔, 제품 사이즈는 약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티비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서 판다가 늠름하게 선 모습으로 등장합니다. 이 차례차례 이 학년 선배 라인들도 팝업 퍼레이드로 제품화가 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볼 때 포즈에 있어서는 뭔가 좀 미묘한 인상으로 느껴지긴 하지만 가성비 상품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이상 오늘 발매되는 상품들을 살펴봤습니다. 오늘 발매 상품 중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팝업 퍼레이드 후지마루 리츠카 카니발 버전을 고르고 싶네요. 오늘 발매 상품들이 다 팝업 퍼레이드라서 고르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리츠카가 생각보다 애니 속 모습을 상당히 잘 표현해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 함께 나온 마슈와 같이 구매해서 전시하는 게 베스트로 보여지지만 단독 구매에도 무난한 포즈와 상품화라고 생각이 드네요. 이전에는 마스터라는 이름으로 상품화가 되었는데 후지마루 리츠카라는 이름으로 상품화가 된 케이스라는 점도 나름 의미가 있을 듯 싶네요. 여러분들은 오늘 발매 상품 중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